바뀐다 바뀐다 바뀐다.
아, 마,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.
Nice nice. 하나 더 있어. 어.
뒷라인 라인 쭉 당겨. 우리 엔더베 있어. 엔더베 뒷라인 쭉 당겨.
응, 당기는 중 당기는 중 당기는 중.
와 발리스타 세 개.
아, 세 개라고. 세 개, 세 개.
깼어. 퍼마 조심. Fake 양들.
야, 이게 뭐 튕겼다 가운데.
정면 조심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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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디디디디디디. 사우스로 사우스. 일문 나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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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. 어 이거 inside 볼게. Inside inside 셜. 기다 기다. Hold hold hold.
발리스타 리셋 아니 저거.
아 이거 토프한테 나한테 지고 사, 삼, 이, 일, 오메메메메메. 노스롱 노스롱 정도 노스롱 정도.
어디만 깰 거야?
기다려봐 기다려봐. 인사이드 병사부터 죽겠다. Inside 귀찮다. 어차피 둘 다 깨야 돼. 에스이. 아 우리 에스이 먼저 깨자.
아 이거 발리스타 나와가지고 못하게 막아요 얘네. 얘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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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 싸우자 에스이 디디디디디. 아니야 우리 에스이 받아야 돼. 둘 둘.
드론
야, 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. 아니야 shallow 보자 shallow 보자. 나봐 나 나한테 지고 사, 삼, 이, 일, 오메메메메. 아 저기 한다.
아 들어갔네.
저거는 지금 아예 못하고 있어요 지금.
내가 자, 내가 잘못
발리스타 둘이 나와가지고 다 젖히고 있어요 지금.
아, 네, 아 괜찮아 괜찮아. 우리 north pull back. 에스톱 에스톱 분 깨야 돼. 나 토프 지금 못 찍었다.
나 뒤로 살짝 빠져있다. 엘켄이 글로 일로 일로 와야 돼.
야 뭐 은신인데 이거? 아닌가?
바돈 칠사 있다 조심해.
에스이 병사 잡자. 에스이 병 나한테 지고 사, 삼, 이 병사 오메메. 기다려봐 기다려봐. 그냥 바, 바돈밤 있으니까 조심해 형들.
저거는 탔어요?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. 아 병사 핀터 천천히 하자.
오버돌 조심.
그 push할 때만 저거는 들어갈게요.
네네네. 오 좀 위험하다 우리.
음.
퍼마 로브 켰어. 아 박았구나.
정면 뛴다.
이거 페, 어 이거 fake 형들. 아 Fake.
Fake야,
쭉 빼봐 쭉 빼봐. 안되겠다 안되겠다. 쭉 빼. North pull back. 어 north pull back.
이 chariot 곧 와요.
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지금 chariot 타고 있다.
이거 병사 잡자. 병사 큐젠
그 발리스타 많으니까 앞에 있지 마세요 chariot.
싸웨로 가자 싸웨로 가자 싸웨로. 온다 온다 온다. 싸웨 봐봐.
아니야
아 기다려봐 기다려봐. 오버돌 조심 형들 조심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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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디디디디디디디 싸 싸 shallow 박 shallow만 나한테 지고 사 기다려봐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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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사 삼 이 일 오메메메메메 shallow shallow 저 shallow 저 shallow 저 shallow 바꿔 빼 바꿔 바로 빼 바꿔 빼 바꿔 빼 바로 빼 온다 온다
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.
Heal up 좀 해줘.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. Nice nice nice. 다시 컴백 다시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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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
컴백 라인 잡고 컴백.
나 생존기 다 빠졌다.
어 행정을 리셋하자.
이 프리키풀즈 잡질. 잡질이네.
정면 shallow 조심.
앞에 조심 앞에 care 좀.
Fake다 fake.
Fake야.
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그대로 남아있어.
Fake 아닌 것 같은데?
어, 그런 거 같아. 나도 잘 안 보여 토프가.
나 리더 줄래? 토프 찍을 수 있긴 해.
아니야 토프 찍을 필요 없는 거 같은데? 토프 아닌 거 같아. 내가 지금 찍은 게 딱 그 main engage 같은데?
음, 홀리더스 같은데?
이거 취소 좀. 어.
어 이거 저거는 리셋해야 될 듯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밀릴 거면 계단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밀릴 거면 밀리면 안 돼 이거.
아니야, 이거- 이거
마린이 grab이야?
어 grab이야.
어. 어. 이거 fake라 이거 fake라. 아니야 아니야 fake라 fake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뜯어보는 것 같은데?
Fake.
아니야 아니야. 야, east 벽에 shallow 보자. East 벽에 shallow 나한테 지고 사, 삼, 이, 일. East 벽에 shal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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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llow. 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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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얘네가 턴 안 봐.
쭉 빼 쭉 빼 어, 턴 안 봤어 턴 안 봤어 턴 안 봤어 턴 안 봤어.
턴 안
네, 턴 남아있다.
턴 빠진 거 하나도 없어. 어, 턴 빠진 거 하나도 없어. Heal up만 해줘. 이거 fake야.
Shallow 조심.
그 리셋 하셔 체- chariot.
얘네 지금 lord room hold야 그냥.
응.
안에서 아가리 벌리고 있다.
조심 조심. Nice nice.
Chariot 아이 아이 chariot 저거 발리 사에 돈다.
아 오케이. 아, south shallow 봤지 나한테 지고 사, 삼, 이, 일, 오메메메메메. 그 들어온 거 봐, 들어온 거 봐, 들어온 거 봐, 들어온 거 봐, 들어온 거, 들어온 거. 납치, 납치, Nice.
뛴다 쟤 뛴다.
얘 stair 한다 stair 한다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아직 안 왔어. 큐터 해봐 inside. 이 새끼, 이 새끼 나한테 나 앞에 있는 큐터. 큐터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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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디디디디디디.
온다, 온다,
에헤이.
들어와 볼래? 들어와, 들어와.
저거는 가능해요.
S, S 들어와.
저거는 가능해요. 저거는 가능해.
S 들어봐. 어, 저거는 south 저 들어와. 더 나 차라, 차라. 나 차라, 차라, 나 차라, 차라, 나 차라.
찾았어 찾았어.
나 차라, 차라. 아니야, 나 차라. 섞여봐, 섞여봐. 기다려, 아니야, 아니야, 섞여봐, 섞여봐.
저거는 뒤만 저거는 뒤만 저거는 뒤만.
아, 저거 떨었어? 아, 그, 어, 나봐, 나봐, 나봐. 아니야, 쫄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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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지마. 다시 와봐. 다시 왔던 데로 와봐. 왔던 데로 와봐, 왔던 데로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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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Choke 봐 choke 봐.
계단, 계단 쪽, 계단 쪽 나봐, 나봐. 나봐, 나봐. 나한테, 나한테 지고. 사, 삼, 이, 일, 오, 메메메메메메메.
얘 뚫는다 뚫는다 얘네 뚫는다.
얘 뚫고 나간다.
Spread spread 봐 spread 봐 spread 봐 spread. 들어와봐 들어와봐. 나가지 마 나가지 마. Hold 봐 hold 봐 hold 봐. 온다 온다. 조심 조심. 기다려봐 기다려봐. 오늘 choke ball 좀 choke ball 좀. 일 문 일 문으로 와봐. 일 문 일 문 나한테 주고.
어스로 삼 초.
삼, 이, 일. 오메메메메메메. 다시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.
애들 온다,
아 pull back pull back. 아직 딜 안 빨았어 얘네.
정면 때린다.
어, 와나 나 나 나 나 나.
계단으로 와봐 계단으로 와봐 계단으로 와봐.
계단으로 오래.
Inside 브로팀 브로팀 밀어 같이.
아, 계단,
계단으로 오래 계단으로.
안으로 들어 안으로 들어 안으로 들어 안으로 들어. 차라 차라 spread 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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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read 봐. Inside 볼게 inside 근데 inside 보자. Inside inside 볼 준비 inside 볼 준비 inside 볼 준비. 기다려봐. Inside 안 드시고 사, 삼, 이, 일. 오메메메메메메. Sprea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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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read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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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. Sprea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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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 spread 봐. 아 우리 파티 딜러 없다. Sprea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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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read. 디디디디디디디디디. 형 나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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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봐. Inside inside 나한테 치고 south로 와봐 south로 와봐. South 나한테 치고 사, 삼, 이, 일. 오메메메메메.
이 파티 지금 두 명 남았어요.
Sprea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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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read.